안녕하세요. 좌표어때입니다. 오늘은 공시지원금 공시 의무가 사라지고 보조금 상한도 폐지된 이후 일산 휴대폰 성지에서 핸드폰을 최저가로 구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예전에는 통신사가 매달 공시지원금을 의무적으로 공개했습니다. 그리고 단통법 때문에 보조금 상한도 있었죠. 그래서 성지라 해도 할인폭이 제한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공시지원금 공시 의무가 사라지면서 각 매장이 자유롭게 조건을 내걸 수 있고 보조금 상한도 없어져서 때로는 출고가 전액 지원, 즉 공짜폰도 가능해졌습니다. 그렇다면 부산 성지에서 최저가로 구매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온라인 커뮤니티 시세 확인입니다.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는 성지 시세표를 보고 오늘 어떤 기종이 최저가인지 반드시 체크하세요. 둘째, 번호 이동 조건 활용입니다. 특히 부산 성지는 신규보다 번이 고객에게 더 큰 보조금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 타이밍입니다. 보조금은 주말, 월말, 프로모션 시즌에 크게 풀리니 시기 맞춰 방문하는 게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계약서 확인입니다. 조건이 좋아 보여도 고가 요금제 유지나 부가 서비스 가입이 숨어 있을 수 있으니 계약서에 적힌 약정과 위약금을 꼼꼼히 봐야 합니다. 정리하면 시세 확인, 번호 이동 활용, 타이밍 공략, 계약서 검토, 이 네 가지만 지키면 일산 휴대폰 성지에서 최저가로 핸드폰을 살 수 있습니다. 더 유용한 휴대폰 성지 구매 방법이 궁금하다면 네이버 검색창에 좌표어때를 입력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